19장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에 오지명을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을 데리고 하시드문 어기 곁에 있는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서 내가 네게 이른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 유다왕들과 루살렘 거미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무릇 그것을 듣는 자의 귀가 진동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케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열조와 유다 왕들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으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다시는 이것을 도배시나흰놈의 아들의 골짜이라 칭하지 아니하고 살리의 골짜이라 칭하는 날이 이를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계를 무역케 하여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성으로 놀람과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을 인하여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모욕할 것이며 그들이그 대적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핍을 당할 때에 내가 그들로 그 아들의 고기, 딸의 고기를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고기를 먹게 하리라 하셨다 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오지명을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며 다시 완전하게 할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을 파하리니 그들을 매장할 자리가 없도록 도배의 장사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곳과 그중 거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으로 도백같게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 곧 그 집들이 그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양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 즉 도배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하라 에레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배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 목을 곱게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셨다하라 이십장 제사장 임멜의 아들 바수오른 여호와의 집 유사장이라 그가 에레미아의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수흐리 선지자 에레미아를때리고 여호와의 집 베나민의 인면에 있는 창고에 채웠더니 다음 날 바수흐리 에레미아를 창고에서 놓아주매 에레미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바수흐리라 하니 하시고 막골 및 사빌이라 하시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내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 원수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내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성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기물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붙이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 가리라. 바스라 너와 내 집에 거하는 모든 자가 포로되어 옮겨오리니 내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고 거기 묻힐 것이다 너와 내가 거짓 예언을 하여 들린 내 모든 친구도 일반 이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시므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대제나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강포와 멸망을 부르지지 오니 여와의 호 말씀으로 하여 내가 종일토록 치옥과 무역, 거리가 되민이다 내가 다시는 여와를 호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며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나의 친한 벗도 다 나의 타락하기를 기다리며 피차 이르기를 그가 혹시 유혹을 받으리니 우리가 그를 이겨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고로 나를 박해하는 자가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 오며 그들은 지혜로 깽치 못함으로 큰 수욕을 당하오리니 그 수욕은 영영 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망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죽게 아뢰어 싸운 즉주께서 그들에게 보수하심을 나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를 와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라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미가 나를 생산하던 날이 붙기 없었다면 나의 아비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내가 생남하였다 하여 아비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회패하시고 후회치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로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이는 그가 나를 태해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미로 내 무덤이 되게 하지 아니 하셨으며 그 배로 항상 부르게 하지 아니 하신 영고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나를 수욕으로 보내는고 21장 시드기아야 왕이 말기아의 아들 바수울과 제사장 마야세아의 아들 시바나를 보내어 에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눈부가스의하 우리를 지니 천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 모든 기사로 우리를 도와행하시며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던 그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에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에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 왕과 또 너희를 애원할 갈대아인가 싸우는 다 너희 손에 가진 병기를 내가 돌이킬 것이요 그들을 이성 중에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곧 도와분과 대노로 치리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이성에 거주하는 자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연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그 후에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신하들과 백성과 및이 성읍에서 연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 왕 누부갈살의 손과 그 대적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들 손에 붙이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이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느니, 이 성에 거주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연봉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운 갈대야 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의 생명은 노력한 것 같이 얻으리라. 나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으로 향함은 복을 위함이 아니여 화를 위함이다. 이성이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러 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공평히 판결하여 탈취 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래하지 아니하면 너의 희 악행을 인하여 내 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르니 등이 끌 자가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골짜기와 평원 반석의 검이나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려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려 하거니와 나는 내 대적이다. 내가 너희 행위대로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사경을 사르리라, 여와의 호 말이니라. 22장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왕의 집에 내려와서 거기서 이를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위에 앉은 유다왕이여 너와 내신하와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공평과 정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갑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며 다윗의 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마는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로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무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입니다나 여호와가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내게 길앗 같고 내바난의 꼭대기 같으나 내가 정령이 너로 광야와 거민이 없는 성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변기를 가지고 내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나라 사람이 이 성으로 지나며 피참 안 하기를 여호와가 이큰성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민과하겠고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연구라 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자평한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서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니라나 여호와가 유다 왕 요시아의 아들 곧 그 아비 요시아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샬룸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부리로 그 집을 세우며 불공평으로 그 다락방을 지으며 그 이웃을 고용하고 그 고가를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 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광대한 집과 강한 다락방을 지으리라고 자기를 위하여 창을 만들고 그곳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내가 백향으로 목 집짓기를 경쟁함으로 망이 될수 있겠느냐? 내 아비가 먹으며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공평과 의리를 행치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알미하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나 내 눈과 마음은 탐남과 무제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강포를 행하려 할 뿐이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유다왕 요시아의 아들 여호야 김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밖에 던지고 야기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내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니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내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정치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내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키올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느니 그때에 내가 반드시 내 모든 악을 인하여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른에 거하여 백향욕에기들리는 자여 여인의 해산하는 고통같은 고통이 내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냐. 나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느니 유다왕. 여호와 김의 아들, 너 고니아가 나의 오른손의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의 드려하는 자의 손곧 바벨론 왕 누부간 레살의 손과 갈대 안의 손에 줄것이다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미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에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고 너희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아는 천한 파기냐, 좋아지 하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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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이 사람이 부자하겠고 그 평생에 형동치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세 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니라. 아멘.